1분 뉴스입니다. 9월 8일에는 어떤 이적 시장 핫한 소식들이 있었는지 함께 알아봅시다. 첫 번째 소식은 최고가 거래 소식입니다. 1위는 아이콘 호나우두 4카, 2위는 2012 코리안 히어로 박주영 8카, 3위는 B2B 달글리시 8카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희귀선수 거래 소식입니다. 1위는 농협 토레스 10카입니다. 2위는 농협 셰우첸코 10카입니다. 셰우첸코 10카까지 있는 줄은 오늘 처음 알았네요. 3위는 나이브 그린우드 10카입니다. 세 번째 소식은 최고가 강화 성공 소식입니다. 역시나 이번에도 아이콘 호나우두와 아이콘 굴리트 3카와 2카가 나란히 1, 2, 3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번째 소식은 희귀선수 강화 성공 소식입니다. 1위는 COC 시즌 소피안 페굴리 10카 강화 성공입니다. 2위는 나이브 박성일 10카, 3위는 나이브 테오 에르난데스 9카 강화 성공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소식은 속보입니다. 빠친코에서 LOL 시즌 음바페 8카가 서버 최초로 나왔다는 소식입니다. 21, 22, 82 생제르맹 모든 팀 컬러를 다 받았을 경우 LOL 음바페 만렙 스탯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니, 이건 스탯이 진짜 말이 안 되네요. 수비수들이 아예 따라잡지 못할 것 같습니다. 가속력 141까지 나오고 드리블 143, 민첩성 141까지 찍힙니다. 갑자기 이 사진 보니까 추석 빠친코 마렵네요. 빠르게 알려드리는 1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